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지난 이 일은 최진실 씨의 십칠 주기입니다. 최진실 씨의 십칠 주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최진실 씨는 세상을 떠났어도 고인과 아주 가까웠던, 여기 보시면 이영자 씨가 최진실 씨의 십칠 주기를 맞이해서 이렇게 꽃을 놓고 갔습니다. 이영자, 진실아 그립다 라는 글이 국화와 함께 놓여졌습니다. 최진실 씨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십칠 년이 지났다는 사실이 아직 사실 믿겨지지 않습니다. 그녀와 너무나 가까웠던 친구들이 매년 그녀가 세상을 떠나는 그 날이 되면은 이렇게 찾아옵니다. 진실 언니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찐동생 홍진경, 홍진경 씨도 매년 이렇게 현장을 방문합니다. 자, 뒷모습만 봐도 누군지 아실 겁니다. 바로 홍진경 씨죠. 홍진경 씨가 이렇게 빈소를 찾았고 또 이렇게 머물다가 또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누굽니까? 살이 좀 부쩍 올랐죠? 아들 최환희 군입니다. 할머니와 함께 묘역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진실 씨 엄마 정옥숙 여사도 이렇게 왔고요. 남매가 함께 이렇게 같은 곳에서 고이 잠이 들었습니다. 자, 최진실 씨 아들은 이렇게 얘기하면 가수입니다. 가수로 활동하고 있죠. 그냥 응원해달라. 그리고 엄마를 기억하는 팬들에게 항상 감사드린다. 어머니, 삼촌 다 훌륭했던 분이다. 저도 열심히 해서 즐겁게 살고 그리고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성공하지 않아도 최환희 군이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살다 보면 어머니를 잊고 살 때도 있고 시간도 오래 지났으니까. 그런데 항상 어머니를 잊지 않고 매해 챙겨주시는 그런 팬분들을 보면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최진실 씨 어머니가 있죠. 그 주변에는 또 언론사 또 있습니다. 지금 묘역이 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최진실 씨하고 최진영 씨가 있는 묘역 이 앞에는 다른 묘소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 앞에도 가득 들어찼습니다. 자, 우리 진실이가 너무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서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아직도 잊지 않고 아껴주고 예뻐해주고 추도식 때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하루하루 내 건강이 너무 달라졌다. 이 어머니께서 지금 연세가 꽤나 많으십니다. 여든 넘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고 나면 좀 나아질까 해도 더 아프고 해서 이번에도 못 올 줄 알았다. 쓰러질 것 같았다. 팔이 막 빠지는 것 같다. 그런데도 환희 데리고 내가 기운이 있는 한 와야지 하고 오는데 올 적마다 이게 마지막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내가 몸이 과연 허락할까? 내년이면 내가 또 이렇게 건강하게 올 수 있을까?
한 해 한 해가 몸이 점점 다르니까 이 어머니께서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올해가 마지막이겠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야지 환희군을 옆에서 돌봐주는 보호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이 할머님께서 건강을 잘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 딸에게도 얘기합니다. 하늘나라에서 우리 있는 우리 아들, 딸 건강하게 그냥 하고 싶은 일 열심히 잘하게 제발 도와다오. 우리 환희 준이 잘 살게끔 건강하게끔 도와다오. 그리고 손녀를 얘기합니다. 준이 양이죠. 준이 양은요, 이 정옥숙 여사와 굉장히 깊은 갈등 속에 있습니다. 어, 표면적으로 드러난 적이 있었죠. 이 준이 양이 얘 할머니를 경찰에 신고한 적도 있습니다. 폭행으로 신고한 적도 있는데 작은 오해가 이렇게 커다랗게 큰 사건까지 만들어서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리기도 했는데 그 이후에도 이 손녀와 할머니는 함께 지내지 않습니다. 제가 조금 뒤에 준이 양이 함께 지내고 있는 다른 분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아무튼 준이 양이 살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또 아프기도 했습니다. 준이 양이. 최준이 양이 루푸스에 걸려서 굉장히 살이 많이 쪘었습니다. 자, 누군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살이 쪘다가 최근에는 어느 정도까지 달라졌냐면 이렇게까지 최준이 양이 다이어트에 성공했습니다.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너무 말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말랐다. 지금 너무 말라서 좀 할머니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 하냐면 우리 준이 보면 항상 살을 너무 많이 빼서 너무 말라 있는 거 보면 할머님은 예쁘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가슴이 아픕니다. 아, 저러다 준이가 아프면 어떡하지? 걱정되고 또 안 보고 지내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또 마음이 아프고 할머니가 너무 괴롭고 그립고 그럴 겁니다. 딸이 절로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우리 딸이 만약에 살아있다면 내 손녀가 나와 이렇게 사이가 멀어질 가능성이 있을까? 딸이 살았다면 나 준이를 가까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할머님의 어떤 슬픔이나 이 마음적, 심적인 고단함이 묻어 있습니다. 따님이 언제 가장 보고 싶냐? 이럴 때마다 명절 같은 날, 추도식 때, 또 내가 많이 아플 때마다 자식들 생각이 난다. 눈물도 난다. 서럽겠죠. 손주는 손주입니다. 내 자녀가 살아있다면 뭐 이런 생각 들 겁니다. 최진실 씨 어머니는 지금 건강 상태가 썩 좋지가 않고 또 떠나간 아들과 딸 생각에 눈물을 훔치면서 지내고 계시고 또 큰 아이 최환희 군을 돌보는 보호자로서 살아가고 계시고요. 최준희 양의 근황은요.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 어머니의 끼를 그대로 물려받았다라고 보입니다. 패션 감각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재능이 많아요. 그림도 잘 그리고요. 피아노도 잘 치고요. 팔방미인입니다. 이 최진실 씨의 이 재능과 끼를 그대로 물려받았다. 만약에 최진실 씨가 살아있었다면은 준희 양도 아마 배우 쪽으로 성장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현재는 인플루언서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고요. 또 패션쇼 현장에서도 초대받아서 가기도 합니다. 인플루언서로서 나름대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서 걸어가고 있고, 팔로워도요 십팔만 팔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개척한 겁니다. 이게 뭐 누군가의 어머니의 후광이 아니라 스스로 이렇게 팔로워까지 만들어서 이렇게 인플루언서가 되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 이렇게 보십시오. 뭐 제니 같기도 하고요. 또 최준희 양의 나름대로 느낌, 키는요 아빠 조성민 씨를 닮아서 키가 굉장히 크고요. 또 얼굴과 몸매 끼는 엄마를 닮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많은 재능들을, 좋은 점들을 그대로 물려받았다, 다 가졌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실질적으로 최준희 양의 보호자는 누구냐면요, 여기에 여기 썸네일에 나온 이 이모님이십니다. 이모님이 최준희 양을 어린 시절부터 꾸, 꾸준하게 돌봐왔고요. 건강이며 여러 부분들을 다 돌봐왔습니다. 그래서 최준희 양의 보호자는 이 이모님. 근데 최준희 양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구독자도 또 이만 명 넘게 모았습니다. 최근 영상을 보면은 최근에 이 할머니와 함께 베트남을 갔다 온 그러한 영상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준희 양은 엄마의 길에 가지 않았느냐? 갔습니다, 여러분. 자, 최준희 양이 다른 날, 오빠와 할머니가 가기 하루 전날에 이렇게 엄마의 이렇게 묘소에 찾았습니다. 꽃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엄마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 뭐라고 썼죠? 할머니, 딸내미가 너무 바빠서 자주 못 와서 미안해, 엄마. 오늘도 그날처럼 날씨가 너무 좋다. 내가 와서 기분이 좋은가 봐. 나 혼자 엄마에게 꽉 찬 사랑을 남기고 가. 글도 잘 써요, 최준희 양. 준희 양의 유튜브를 보면 더 가슴이 아파요. 여기 보면 첫 번째 영상이 삼촌과 엄마가 찍은 사진 있고요. 그리고 삼촌의 히트곡이죠. 스카이의 영원이라는 노래를 커버를 본인이 해서 불렀고요. 이거는요, 준희 양과 아빠 조성민 씨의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에 그믐달 박소은 커버입니다. 자, 너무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자, 준희 양이 이렇게 엄마와 삼촌 그리고 아빠에 대한 그리움을 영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희 양의 이게 유튜브거든요. 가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좋은 이야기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 밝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스물세 살의 최준희 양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요, 환희군 그리고 준희양 이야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너무 아름답고 씩씩하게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악플 절대 달지 말아주시고요. 우리가 고 최진실 씨를 사랑했던 것만큼 이 아이들에게도 자, 무한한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